안녕하세요. 스위차싸게사기 2.3입니다. 오늘은 루노 SM6 LPG 2.0 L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루노 SM6 LPG입니다. 2016년 시 2016년 12월 LPG 오토 흰색에9 1 0 4 6 k g 입니다 가격 1,130만 원 나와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캔들. 자, 키로수 91,000km입니다. 운전석 좋고서 깨끗하고요. S링크 대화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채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브리 타이어 상태 타이어 들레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S M6 2.0 L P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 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킬로수 91,046km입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SM6 AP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 주면 w w w s u i 싸 a r s a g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M6 5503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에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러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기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